우리는 때로 어떤 계기를 통해서 이전에 별로 관심이 없었거나 또 잘 이해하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서 새롭게 주목하고 또 새롭게 생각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최근 몇 달 동안에 전 세계적으로 들불처럼 번지고 있는 그 Ice Bucket Challenge라고 있는데요. 그것도 아마 그런 종류의 비슷한 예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여겨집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뭐 한 사람이 얼음물을 뒤집어 쓰거나 아니면 ALS라고 하는 그 루게릭병 협회에다가 100불을 기증하거나 뭐 이렇게 하는 그런 뭐 무브먼트죠. 운동이 이렇게 확산되고 있죠. 한 사람이 행사에 동참을 하면 세 사람을 추천할 수 있기 때문에요. 이것이 정확하게 시작된 것이 한 두 달 전 정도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지난 두 달여 기간 동안에 전 세계적으로 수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이 행사에 동참을 하게 됐고요. 결과적으로 그 루게릭병 재단에 이제 그 두 달여 동안에 기부금으로 모인 액수가 1억 달러를 벌써 넘었다 하는 이야기를 제가 바로 하루 전에 읽었으니까 아마 이제 계속 그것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인터넷이나 또는 바깥에서 이러한 무브먼트를 두고서 찬반 양론이 공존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에 대해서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이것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무브먼트를 통해서 적어도 이전에 잘 생각하거나 이전에 잘 마음을 두지 않았던 그런 희귀 질병인 루게릭 병에 대해서 이전에 없었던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이제 쏟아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대개 이 소위 루게릭병이라고 하는, 원래 이름은 이렇습니다. 근위축성 측상경화증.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도 많으실 거예요. 그렇죠. 이것이 어떤 종류의 질병인지, 그리고 이 질병을 가진 사람이 어떤 종류의 고통을 가지는지 대개는 별 관심들이 없으셨고 아마 모르는 편이 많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이런 일들이 벌어지면서 적어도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게 되고 알게 되고 이렇게 보게 되는 그런 현상들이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인도에 계시는 한 선교사님께서 추천을 해주셔가지고요, 며칠 전에 그 얼음물 뒤집어 쓰는데 저도 동참했습니다.
어딘가 지금 그 비디오가 올라가 있는데요. 관심 있으면 혹시 한번 찾아보십시오. <laughs> 오늘 함께 읽은 이야기도 사실 어떤 면에서 초대교회의 입장에서 볼 때 그런 종류의 파급과 영향력을 가진 사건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사건이 일어난 때는 기독교회가 태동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사실은요, 유대교와 예수교, 기독교의 차이가 뭔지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지금 이 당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저 얼마 전에 처형되었던 예수라고 하는 사람을 믿는 유대교의 좀 다른 한 종파 정도인가 보다. 사실은 로마 제국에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보면서 그렇게 생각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읽은 이 한 사건을 계기로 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더욱 주목하고 집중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전하는 예수의 이름에 정말로 무언가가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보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제9시 기도 시간에 이제 기도하기 위해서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는 베드로와 요한을 소개하면서 시작합니다. 우리의 시간으로 하면 오후 3시가 됩니다. 오후 3시. 당시의 유대인들은 경건한 유대인들이라면 기본적으로 하루에 3번 정해놓고 그 정해진 시간에 기도를 하게끔 되어 있었습니다. 우리 시간으로 하면 오전 9시, 정오인 12시, 그리고 오후 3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었던 베드로와 요한도 그 이전의 관습을 따라서 예수를 믿고 난 뒤에도 계속적으로 그 기도의 시간을 지켰던 것 같아요. 이제 오후 3시죠. 마지막 기도 시간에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성경은 그들이 성전에 들어가기 위해서 통과하려고 했던 문이 미문이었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말 그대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 여러 문들 중에서 가장 웅장하고 가장 아름다운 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수님과 동시대를 살았던 요세푸스라고 하는 유대인 역사가가 있는데요. 그분의 말에 의하면 이 미문이 23m 정도 되었고 또 두 짝으로 된 문이 있었고 황금과 은으로 장식을 해놔가지고요, 아주 웅장하고 아주 아름다운 문이었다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 흔적이 전해지고 있고요. 그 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은 그래서 황금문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예루살렘에 이 들어가는 지금 닫혀 있습니다. 그 봉쇄가 되긴 했는데 The Golden Gates라고 해가지고 황금문이라고 부르는 문이 바로 이 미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미문에서 장애인 거지 한 명이 구걸을 하고 있었다. 성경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중증의 지체 장애를 앓아서 한 번도 걷지 못했던 그런 장애를 가진 사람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당시 성전의 여러 문에서는요, 구걸하는 사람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그 경건한 유대인들이 하루에 세 번을 정해놓고 기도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경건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의롭게 사는 방법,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의롭게 사는 방법이라고 생각했을 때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세 가지의 중요한 기둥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기도와 금식과 구제입니다. 그러니까 당시 유대인들이라면 조금 경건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라면 아까 말씀드렸던 세 번 정해놓고 기도하는 시간, 그리고 금식하는 것, 그리고 가난하거나 연약한 사람들을 돌보는 구제에 동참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러 사람들이 올라가는 성전의 목을 딱 지키고 앉아가지고 있으면 적선을 받기에 그것보다 더 좋은 자리가 없겠죠. 한국에서 이제 그 신학교 학부를 다닐 적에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고 있으면 간혹 가다가 외부에서 사람들이 들어와서 볼펜이나 껌 같은 거를 팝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저희 신학생들이 막달라 할머니라고 부르는 할머니 한 분이 계셨어요. 그분은 뭐 다른 거 파는 게 아니고요, 그냥 구걸을 하러 다녔습니다. 그런데 그 공부하고 있는 분 옆에 가가지고 이렇게 말을 거시는 거예요. 전도사님 하면서, 전도사님 조금 도와주세요. 신학생들이잖아요. 이제 앞으로 저 목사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인데 전도사님 하면서 이렇게 좀 도와달라고 하면 그 누가 주머니를 뒤지지 않고 그 누가 그 도와줄 마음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도와준단 말이죠. 그래서 이분 별명이 막달라 할머니가 된 거예요. 막 달라고. 그냥 막 달라고 한다고 해가지고 막달라 할머니라고 굉장히 유명한 분입니다. <laughs> 여러분, 장애인 거지가 미문에 나와 앉아있는 이유도 같은 이유였죠. 같은 이유입니다. 더군다나 사람들이 많이 드는 미문인 만큼 구걸을 하기에 그보다 더 좋은 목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도 변함없이 구걸을 하고 있었죠. 멀리서 두 사람이 다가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평소와 전혀 다를 것 없이 그 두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두 사람 중에 한 명이었던 베드로가 난데없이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더니만 이게 무슨 말이지라고 생각할 겨를도 없이 그 베드로가 이 사람의 오른손을 확 잡더니만 벌쩍 일으켜 세우는 거예요. 나중에 보시면 4장 22절에 가면 이 사람이 40이 훨씬 넘은 나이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지난 40년이 넘도록 이 사람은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가 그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을 때 웬일입니까? 그의 발과 발목, 다리에 이전에 알 수 없었던, 이전에 경험할 수 없었던 힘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정말로 일어나서 걷고 뛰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건이 그야말로 온 성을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성에 사는 사람치고 이 거리를 모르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그리고 앞으로도 진행되는 말씀 가운데 보면 여러 차례에 걸쳐서 그 성 사람들이 그를 알았다라고 하는 표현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가 지난 40년 동안 장애를 가지고 있었다고 그랬죠. 정확하게 언제부터 구걸을 했는지 알 수 없지만 상당히 오랜 기간을 구걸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이죠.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알 수 있는 이 선천적인 지체장애인이 어느 날 갑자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걷고 뛰고 성전을 들락날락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는 모습이 사람들을 충격에 빠뜨리기에 부족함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는가? 오늘 말씀에 9절과 10절 가운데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9절과 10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및 하나님을 찬미함을 보고 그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의 당한 일을 인하여 심히 기이히 여기며 놀라니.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기록된 이야기는요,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이죠. 그러니까 교회가 태동하기 시작했던 바로 그 시대에 사도들을 통해서 처음 베풀어졌던 기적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놀라운 기적이요, 당시 교회 밖의 사람들로 하여금 전에 없던 관심으로 이제 교회를 바라보게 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발견하게 돼요. 전에 없던 관심으로 교회를 주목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전한 복음, 그들이 믿는 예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로부터 2000년이 지난 오늘날 과연 우리의 모습이 어떤가 우리가 조금 돌이켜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삶 속에서 그리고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 안에서 복음 때문에 일어난 놀라운 변화 때문에, 복음 때문에 일어난 마치 기적과 같은 일들 때문에 교회 밖의 사람들이 한 성도를 주목하고 교회를 주목하고 기이히 여기며 놀라는 일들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오늘날에도 교회 밖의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성도에 대해서 주목하는 경우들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당시와 달리 오늘날 성도와 교회에 대해 주목하게 되는 이유가 참 아이러니하게도 부정적인 이유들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신문만 펼치면 그리스도인과 교회가 만들어내는 추문들과 부끄러운 모습들이 쏟아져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누군가 파렴치하고 아주 극악무도한 일을 했다라고 소개가 되는데요. 나중에 종교를 보니까 교회 다닌다라고 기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전에 조승희 사건 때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벌써 많이 잊어버리셨죠? 버지니아 택의 조승희 사건. 중고등부를 열심히 다녔다, 뭐 이런 기록들이 계속 나왔잖아요. 그렇죠. 순결함과 정직과 거룩을 추구해야 할 교회 안에 온갖 부정과 탐욕이 자리 잡은 모습이 심심찮게 소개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부터인가 교회가 죄악된 세상을 염려하고 위해서 기도하기보다 오히려 세상이 점점점 타락해가는 교회를 염려하고 걱정해주는 그런 세대가 되었다, 공공연하게 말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이 아주 핵심적인 메시지에 함께 귀를 기울여야 한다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바로 성도를 성도 되게 하고 교회를 교회 되게 하는 가장 본질적인 부분에 대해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과 관련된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교회는 기본적으로 예수의 이름의 비밀을 간직한 공동체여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교회는 그 예수의 이름의 비밀을 계속해서 전달해주고 증거해주는 그러한 예수 공동체가 되어져야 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함께 묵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먼저 교회는 그리고 성도는 예수의 이름의 비밀을 간직한 공동체고 개인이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예수로 인한 삶과 인격의 변화를 경험하고 그 예수에 사로잡힌 성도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요, 동전 몇 푼을 구걸하는 장애인 거지에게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6절 말씀에 좀 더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오늘 3장 6절 말씀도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여러분, 여기서 베드로가 내게 있는 것이라고 말한 이 부분이 참 의미심장한 것 같습니다. 돈을 달라고 하는 거지에게 베드로가 제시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고 했던 것이죠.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는 기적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로 인해서 베드로 자신이 통째로 변화되지 않았다면, 그 예수 때문에 베드로가 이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송두리째 바뀌지 않았다면 결코 내뱉을 수 없는 그런 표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경험하지 않은 예수, 내가 소유하지 않은 예수를 결단코 전해줄 수 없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면에서 보면 영적으로 예수를 만나지 못하고 그 이름의 비밀을 마음 가운데 간직하지 못한 채로 살아가는 오늘날의 모든 사람들을 이 미문 곁에 앉아있던 장애인과 비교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은요, 평생을 성전 가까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일터가 성전 옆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평생을 성전 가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 별 관심이 없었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방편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저 그 성전을 드나드는 사람들의 손과 주머니에 평생토록 이 사람의 관심이 있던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죠. 교회 밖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고 교회 안에도 그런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렇기 때문에 무엇입니까? 바로 그러한 사람들의 한 가운데로 복음이 선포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가장 기본적인 역할 가운데 하나는 복음을 복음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제시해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십자가의 복음을 전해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한 사람의 삶을 변화시키고 한 사람의 삶을 하나님 앞으로 이끌어주는 놀라운 기적과 같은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아마 이것을 예수를 만나고 예수와 충돌하게 되는 사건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신약 성경은요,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와 충돌한 사람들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보게 돼요. 베드로가 그랬고요, 요한이 그랬고요. 또 앞으로 지나가다 보면 바울과 바나바와 실라와 디모데와 같은 사람들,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들어 쓰셨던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예수를 만나고 예수의 이름이 이야기해주는 그 비밀을 마음속에 간직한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전으로 결코 돌아갈 수 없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들이 되어버린 것이죠.
우리는 이러한 사람들의 삶의 자세를요, 토마스 아켐피스가 지은 그리스도를 본받아라고 하는 기독교 고전 중에 고전이 있습니다. 그 책의 한 페이지에서도 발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토마스가 이렇게 적은 대목이 그 책에 등장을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 모든 일이 순조롭고 아무것도 어려울 것이 없다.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으면 모든 일이 어렵게 된다. 여러분, 너무나 단순하고 명백한 진리입니다. 하지만 토마스 아켐피스가 이 말을 할 수 있었던 것은요, 예수를 만나 비교할 수 없는 그분의 존귀함을 발견하게 됐고 그 10년 가운데 이 예수 이름의 비밀을 간직하게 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 안에 이 예수가 계십니까? 우리 교회 안에 이 예수의 이름을 향한 확신이 과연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은 예수다라고 언제든지 말할 수 있는 준비가 우리 모두에게 되어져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무엇보다도 먼저 이 말씀을 통해 주시는 도전에 함께 귀를 기울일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두 번째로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는 나아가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그것은 교회는 결국 예수를 전하는 공동체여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는 근본적으로 예수 공동체라고 할 수 있죠. 예수를 만나고 그 예수님을 소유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이 바로 신앙 공동체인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는요, 사람이 주인이 되거나 사람이 영광을 받는 공동체, 혹은 사람을 드러내거나 사람을 전하는 공동체가 아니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원론적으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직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이 땅에 교회를 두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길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미문 가까이 있던 그 선천적인 지체장애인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원했던 것은요, 사실은 몇 푼 안 되는 동전이었습니다. 그렇죠? 그것을 원했던 거예요. 어제도 그랬고 그저께도 그랬고 지난 십수년 동안 아니면 수십 년 동안 이 사람이 구했던 것은 바로 사람들의 동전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베드로와 요한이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성전을 드나들면서 그렇게 했던 것처럼 자선을 베푼다 하고 이 사람의 동전 몇 개만을 던져줬다면요, 이 사람은 내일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내일도 그 성전 옆에 나와서 그저 다른 사람들의 동전 몇 개를 바라보며 평생토록 살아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 요한은요, 은과 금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주었습니다.
은과 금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주었어요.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어떤 일을 이루게 됩니까? 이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인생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변화시키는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돼요. 참으로 놀라운 것이죠. 돈을 구할 때 그것이 채워지지 않았는데 예수를 경험하고 나니까 그가 가지고 있었던 가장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 지난 40년이 넘도록 그를 그렇게 살 수밖에 없게 만들었던 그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고쳐지게 되었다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예수의 복음이 바르게 전해질 때 이러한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보스턴의 한 작은 마을에서 작은 교회의 주일학교를 섬기고 있었던 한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이 선생님께서 1858년이에요. 이 킴벌 선생님이라고 하는 분이 당시에 이제 가정형편이 어려워서 학교를 그만두고 이제 구두방에 취직해서 일하고 있었던 자기 반의 어떤 학생 하나를 그 구두방으로 찾아갑니다. 그래서 일찍 교육을 그만뒀기 때문에 글을 잘 읽을 수 없었던 그에게 글을 가르쳐주고 성경을 읽게 해주고 꾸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결국 어느 날 마음을 먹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돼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그 학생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그 예수를 마음속에 비밀로 간직하게 되어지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 학생의 이름이 누구냐면요, D.L. 무디입니다. 무디. 미국의 역사상에서 가장 탁월한 이 설교자요, 또 전도자 중에 하나로 꼽히고 있는 그 D.L. 무디가 그때 선생님을 통해서 전도를 받게 돼요. 그런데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무디가요, 21년이 지난 뒤에 영국으로 건너가서 영국에서도 복음을 전할 기회를 가지게 돼요. 그때 말씀을 듣고 이제 예수를 마음속에 영접하게 된 메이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나중에 또 전도자가 되기로 결신을 하고요, 전도자의 삶을 살아요. 이 사람이 미국으로 건너옵니다. 미국으로 건너와서 또 집회를 하는데요. 그때 이제 채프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또 예수를 영접하고 그 예수의 비밀을 마음에 간직하게 되어집니다. 이 채프만이라고 하는 사람은 YMCA에서 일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가까이 있는 운동선수들 중에 야구 선수였던 썬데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또 말씀을 전하게 돼요. 이 썬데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중에 이제 야구 선수를 다 이제 접고, 아, 이 사람도 복음 전도자가 돼요. 그래가지고 이제 노스캐롤라이나의 한 작은 마을에 가서 3주 동안 이 썬데이라는 사람이 집회를 하게 됩니다. 다른 목사님과 함께. 그런데 3주의 집회가 끝났을 때 결과가 별로 신통치 않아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3주 동안 열심히 말씀을 전했는데 그냥 10대 학생 한 명이 결신한 거예요. 한 명이. 그래서 그 한 명이 예수를 믿겠다고 결실하고 이제 결단하게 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10대 학생이 누구였는지 혹시 짐작하시겠습니까? 그 사람이 빌리 그레함이었어요. 빌리 그레함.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수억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고 결신하게 만들었던 그 위대한 전도자였던 빌리 그레함이 바로 그때 10대의 젊은 나이로 그 말씀을 통해서 예수를 영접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참 놀랍지 않습니까? 한 작은 그냥 교회의 주일학교 선생님의 헌신이, 그 주일학교 선생님이 자기 마음속에 가지고 있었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열정, 그 예수에 대한 비밀을 자기만 간직하고 있을 수 없어서 어느 한 학생에게 전해주었는데 그것이 전달되어지고 전달되어지고 전달되어져서 이제 계속해서 복음의 열매를 맺는 놀라운 일을 이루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가장 값진 예수를 마음속에 소유한 한 사람이 그 예수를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 주었을 때 생기는 놀라운 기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예수의 이름이 저와 여러분 안에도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가 이 예수의 이름의 비밀을 간직할 뿐만 아니라 불의와 죄악으로 절뚝거리는 이 시대와 세상을 향해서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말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간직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리고 예수로 인한 기적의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이 놀라운 일들로 인해서, 우리가 써가는 끊임없는 예수로 인한 이야기들로 인해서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주목하게 되어지고 기이히 여기고 놀라고 이전과 다른 방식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어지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